대표님, 여기 농장 평수가 어느 정도 될까요?
사육하는 평수는 한 사백 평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운동장이 별도로 한 칠백 평 정도 있고요.
그러면 혹시 작년 매출이 얼마 정도 나왔는지.
저희 농장은 일반 농장, 염소 농장이랑 달라요. 여기 염소 사육에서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이천에서 염소 키우는 박상욱입니다.
여기 염소들이 되게 특이한데 지금 여기 있는 염소들은 어떤 염소일까요?
현재 사육 중인 염소는 보어 염소라는 육용 염소를 저희는 사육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오늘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될까요?
오늘 하루 일과는 염소 사료 급여하고, 사료 급여 다음에는 건초를 줄 거고요. 뭐 문제가 있는 아픈 아이들인지 관리 한번 하고 직영 매장 가서 오늘 진액을 다뤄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하는 거는 오전에 염소 먹이 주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따라오시죠.
네.
<laughs> 어, 사료 주는 게 일 차적으로 끝나가지고 조금 있다가 건초를 전체적으로 다 줄 겁니다.
아, 사료도 주고 건초도 주는 거예요?
네, 염소가 반추동물이다 보니까 건초를 필수적으로 줘야 돼요. 축사는 지금 현재 이렇게 돼 있고, 위에 따로 분만칸이 별도로 있는데 그쪽에 새끼들 한번 확인하고 그 다음에 건초 주면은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분만칸이거든요.
네.
새끼를 낳고 나서 여기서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어미랑 새끼가 같이 사는 공간이에요.
새끼 염소를 키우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 같은 게 있을까요?
가장 어려운 거는 오늘 날이 많이 추웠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추운 날에 분만칸이 안 돼 있으면 새끼들이 몸이 추워서 활동량이 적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어미 젖을 빨아 먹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움츠려 있어서 폐사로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
아,
이게 지금 가장 최근에 태어난 애들이거든요. 이게 어린 애들이.
어. 그래서 이 열을 째주고 있는 건가요?
네, 원래는 여기 마리수가 어느 정도 차 있으면은 온풍기를 틀어서 이 전체를 데우는데요. 현재 마리수가 몇 마리 안 들어있다 보니까 그냥 난로를 개별적으로 하나씩 넣어줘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 마리수가 한 열 마리 넘어가면 온풍기 틀어서 열등은 다 뺍니다. 그래서 아마 염소 농장에 이런 분만사가 있는 곳은, 독단적으로 있는 곳은 아마 처음일 거예요. 대부분 이런 독단적인 분만사는 없거든요.
이런 분만사가 있어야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폐사라든지 이런 걸 좀 방지할 수 있는 그런 거군.
네, 네, 폐사를 많이 줄이죠. 확실히. 추울 때는 새끼들 태어나고 나서는 약간 인큐베이터 같은 거거든요.
오.
여기에서 이제 뜨거운 열이 나와서 여기다 이렇게 덮어주면 이 안에 열로 인해서 이제 새끼가 털도 마르고 저체온증도 이제 해결하려고 이런 걸 쓰는 거거든요. 염소 농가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참고하면 좋죠. 여, 여기는 운동장이에요. 지금은 겨울이라서 얘네가 추워서 잘 안 나오는데 봄, 여름, 가을에는 여기에 풀이 어느 정도 자라면 뛰어나와서 놀거든요.
네.
그러면 새끼를 가진 모축들이 여기서 운동을 하면 새끼를 잘 낳아요. 가두리에서 이제 갇혀서 있는 것보다 한 번씩 이렇게 활동적으로 운동을 해준 애들이 새끼를 건강하게 출산하기 때문에 저희는 운동장을 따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거의 뭐 하루에 한 칸씩은 나가서 뛰어놀 수 있게 하려고 해요.
대표님, 여기 농장에 있는 염소 마리수가 몇 마리 정도 될까요?
현재 농장 마리수는 저희는 평균적으로 이백오십 마리에서 삼백 마리 정도 그 사이로 왔다 갔다 해요. 사료 주는 건 이제 끝났고요. 아까 앞에 보니까 상처난 애가 있는 것 같아서 여기는 이제 만삭들이라서 언제 새끼 날지 모르거든요.
네.
그래서 한 번씩 봐줘야 돼요.
아.
사료를 아침에 먹으러 왔는지 안 왔는지도 확인해야 되고, 왜냐면 아침에 사료 안 먹는 애들이 거의 대부분 점심쯤에 새끼를 낳기 때문에 그래서 밥 줄 때 그런 거를 유심히 봐줘야 돼요.
대표님께서 직접 치료도 해주시는 건가요?
네, 거의 뭐 대부분 치료도 다 하고요. 출산할 때도 뭐 난산이 돼도 따로 수의사가 오는 게 아니라 직접 역산이면 역산으로 해서 다 손 넣어서 새끼 빼서 살리기도 하고 뭐 그런 걸 다 하죠, 직접. 염소 제압할 때는 뒷다리를 잡아야 돼요.
아이고, 여기 다 많이 다쳤네요.
네, 이렇게 한번 해주고 뿌려주고 나면은 금방 좀 좋아져요. 그렇다고 한 번 하는 건 아니고 한 삼 일 뒤에 한 번 더 해주고, 이렇게 아침에 나와서 밥 주면서 설사하는 거 있으면은 주사도 놔주고 그런 거를 다 해요.
대표님, 대표님이 지금 나이가 굉장히 젊은 편에 속하시잖아요.
네.
이렇게 젊은 나이에 아버님의 가업을 물려받겠다라고 이제 결심하시게 된 뭐 계기 같은 게 있으실까요?
계기는 사실 저희 아버지가 가족들이랑 같이 일하는 거를 예전부터 중요시 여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 진짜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염소 밥 주고 막 이런 거를 많이 했어요. 근데 그런 거를 도와드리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제가 동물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고등학교도 농업고등학교 축산과를 나오게 되고, 농업고등학교 축산과를 나오니까 농업대학교에 가서 또 졸업을 하게 되고, 이제 그러면서 대학까지 나오고 나니까 아 이제 진짜 축산에 이제 들어와야겠다, 뛰어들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죠.
대표님, 근데 지금 그러면 이 농장은 대표님 혼자서 하고 계시는 건가요?
저희가 지금 농장이 여기를 하고 있고 염소 정육점이랑 건강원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중에 농장의 전반적인 업무는 아버지께서 많이 해주시고, 저는 여기 개체 관리 위주랑 이제 출산철에 도와드리는 거를 하고, 대부분은 이제 매장에서 진액이랑 이제 고기 판매를 하죠.
그러면 염소가 걸리기 쉬운 질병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걸리기 쉬운 질병은 설사 아니면 호흡기가 위주고요. 그거를 왜 걸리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농장 가보면 백 퍼센트 가까이 염소가 지른 바닥에서 움츠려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저희 농장 안에서 보시면 바닥이 뽀송뽀송해요. 바닥이 이렇게 말라 있어야 설사도 안 오고 호흡기도 안 와요.
그러면 이렇게 염소의 분변 같은 것들 관리가 좀 중요하겠네요.
네, 중요하죠. 항상 키울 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내 농장 규모에 맞는 마리수를 키워야 돼요. 근데 대부분 새끼를 낳기 전에 적정 두수를 키워요. 하지만 새끼를 낳고 나면 포화 상태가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바닥이 금방 질어져요. 예전에 같은 경우 저희도 이제 새끼를 없을 때 기준으로 염소 마리수를 키웠었는데, 그때는 폐사율이 현저히 높았어요. 근데 지금은 마리수를 적정 두수를 갖고 하다 보니까 폐사율은 줄이면서 농장이 좀 또 원활하게 돌아가고, 그래서 많이 키웠을 때에 벌던 비용보다 지금 적정 두수 키우는 비용이랑 뭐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러면 혹시 작년 매출이 얼마 정도 나왔는지.
저희 농장은 일반 농장, 염소 농장이랑 달라요. 저희는 보어 염소를 전문적으로 키우는 농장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염소 농장이랑 두수는 같아도 매출이 조금 더 높을 수 있어요. 여기 염소 사육에서는 이억 조금 넘게 나오고 있어요.
확실히 다른 염소에 비해서 살은 더 많은 것 같거든요.
비육을 해두면 이 보어 염소는 돼지처럼 동글게 살이 쪄요. 근데 일반 재래종이나 이런 염소를 키우면 얘는 살이 안 쪄요, 거의. 그래서 보어 염소를 저희가 좋아하죠. 살이 잘 찌니까. 근데 이거는 내가 어떤 판매를 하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해요. 고기 판매를 하는 목적을 가진 농장이라면 보어종을 가야 돼요. 그래야 고기 양이 나오니까. 근데 진액을 판매한다 그러면은 흑염소가 낫겠죠? 왜냐하면 마케팅 자체가 워낙 잘 돼 있으니까 훨씬 그런 거에서는 흑염소가 나을 수 있고.
네. 근데 이 보어 염소를 키운다 해서 뭐 진액으로 한다고 성능이 떨어지거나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니죠.
그냥 느낌상 받는 그건 거잖아요.
네, 느낌상. 네, 맞습니다. 그래서 보어 염소에 대한 홍보가 많이 필요합니다. 왜냐면 농장 대부분들이 보어 염소를 키우는데 홍보를 많이 안 해주면 우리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이게 염소고기가 맞아? 약간 이런 약간 의심 같은 걸 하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홍보가 많이 필요하죠.
대표님, 지금 어디 가는지 한 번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염소 정육점 앤 건강원 매장에 갈 겁니다.
이쪽은 진액을 내리는 어떻게 보면 조그마한 공장이고요.
네.
<laughs> 여기는 고기를 다루는 정육점입니다.
음,
염소 진액의 과정이 일 차로 염소만 넣고 다려요. 그 다음에 지금 부원료가 들어가서 이 차 다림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먼저 지금 기압이 차 있어가지고 기압을 좀 빼주겠습니다.
네.
업체 홍보하면 안 되는데 <laughs> 여기 보면 다 정리가 돼 있거든요. 한재 분량이. 그래서 이 한재 분량을 한번 쏟아서 일 차 다려진 여기다가 넣을 겁니다.
들어가는 게 굉장히 많네요.
총 스무 가지 부원료가 들어가요. 염소 고기 자체가 비싸요. 키로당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하는데, 저는 지금 제가 직접 농장을 하면서 하니까 십이 킬로그램 넣어드리는데 십이 킬로그램 넣는다 그러고 조금 넣어도 티가 안 나잖아요, 사실. 그런 것 때문에 주문이 들어오면 오늘은 삼십 개짜리 이런 걸 때문에 사진을 안 찍는데 지금 고기 들어갔습니다, 부원료 들어갔습니다, 이런 거를 원래는 사진을 다 찍어드려요. 오늘 같은 경우는 고기 주문은 없고 진액 주문만 있는 상태라서 매장 일정은 이렇게 되고요. 근데 이제 또 고기 주문이 들어오면 직접 오전에 염소 농장에서 싣고 도축장 가서 도축해서 판매하기도 합니다.
대표님, 지금 어떤 거 하시는 걸까요?
지금 출산철이라서 출산한 개체들 지금 이력을 지금 적고 있습니다.
지금 엑셀 작업하시고 계시는 거죠?
네, 뭐 간단한 것만 하고 있거든요. 언제 태어났고 모축 번호가 어떻게 되는지, 태어난 뭐 자축 수, 그리고 종목, 시염소 번호를 저희는 적어놔요.
대표님, 그러면 이거를 적어야 하는 이유가 어떤 걸까요?
이거를 하는 큰 목적은 근친도를 안 하려고 하는 게 가장 큰 거거든요. 왜냐면 저희가 이전에 사육을 많이 했을 때 개량종을 천조 가까이 키웠어요. 그 천조 가까이 키우면서 가장 큰 문제가 뭐였냐면 시염소를 구해야 되는데 믿을만한 농장이 어디 있을까 이러면서 전국을 다녔을 때 개체 관리를 하는 농장이 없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냥 좋다고 생각되는 염소를 썼었는데 근친이 심했는지 몰라도 염소가 작아지는 경향이 있고, 염소가 작아짐으로 인해서 증체량도 줄어드는 문제가 발생을 해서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런 문제를 다시 재발하지 않기 위해서 보어 염소를 사육을 시작하고 나서는 전두수를 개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 여기를 이제 뜬장이라고 하는데 이런 플라스틱 패드를 깔고 위에서 사육하는 거를 저희는 젖을 떼기 전까지는 바닥에서 새끼들이 생활을 하다가 젖을 뗀 후부터는 뜬장 사육을 해요.
네. 네.
그래서 이 사육이 저희가 총 아홉 칸으로 되어 있는데 첫 번째 칸부터 밥통 높이가 가장 낮고 끝통으로 갈수록 밥통 높이가 가장 높아요. 그래서 어느 개열수가 돼서 밥통이 얘네가 먹는 게 불편하다고 느껴지면 한 칸씩 이동을 해요. 저 뒤에가 통로거든요. 저 뒤쪽이 통로로 돼 있어서 염소를 붙잡지 않고 몰아서 이동, 이동, 이동해서 저 끝칸으로 가면 저기가 이제 출하칸. 한 칸에서 출하 때까지 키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얘네가 크면서 몸집도 커지는데 밥통은 고정적으로 달려있다 보니까 애들이 무릎 꿇고 밥 먹는 경우들이 있어요. 일반 농장들 가다 보면.
아. 네.
아니면 일부러 높게 만들어가지고 애들이 서서 밥 먹는 경우도 있고. 근데 그런 거는 염소가 큰 성장하는 데 있어서 단점이다 제가 생각이 들어서 염소 농장에 들어와서 제일 첫 번째로 바꾼 게 비육동입니다.
네. 어. 고기용 염소들은 마리당 얼마 정도에 판매가 될까요?
지금 저희가 요 근래에는 염소를 출하를 안 해서 얼마다고는 그런데 저번에 출하했을 때가 키로당 이만 원씩에 출하를 해서 저희가 평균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 나오거든요. 그럼 한 마리에 한 백사십만 원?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표님 아까 그러면 시염소로도 이렇게 분양을 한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그쵸.
그러면 시염소로 분양을 할 경우에는 마리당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저희 농장에서 시염소로 분양이 될 때는 거의 평균적으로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합니다.
대표님 그러면은 이렇게 거세를 해서 고기용으로 판매하는 것보다는 시염소로 판매하는 게 더 이득이시지 않나요?
어, 그쵸. 어떻게 보면은 그게 큰 이득이긴 한데요. 순놈이라 그래서 다 시염소가 되는 게 아니에요. 증체량이 더 좋고 외형이나 뭐 골격 같은 게 더 좋은 염소가 시염소가 되는 거지, 일반적으로 전체 두수가 시염소가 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 농장의 얼굴이거든요. 근데 그런 얼굴이 되는 염소를 좀 안 좋은 염소를 분양하기가 싫어가지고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인정하는 염소만 시염소로 분양을 하고 나머지는 다 거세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과 제이목장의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실까요?
앞으로의 계획은 제가 지금 염소 정육점의 건강원을 오픈한 지 몇 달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픈한 그 매장이 더 잘 되는 게 앞으로의 계획이고, 농장 측면에서는 지금 삼백 두 정도의 규모로 보어 염소를 사육하고 있는데 더 늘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염소를 키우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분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염소 사육을 하기 전에 염소 사육하는 농가들의 이 얘기를 들어보신 다음에 시작해도 늦지 않아요. 그리고 염소 사육을 한다고 해서 바로 수익이 되는 구조가 아닙니다. 대략적으로 한 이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는데, 그 걸리는 기간 동안에 자본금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너무 적은 소자본으로 이제 염소 사육에 뛰어드는 것은 위험하니까 생각을 한번 다시 해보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도 사육하시겠다고 하시면은 어떤 염소를 키울 것인지, 그리고 몇 마리 정도를 사육할 수 있을 것인지를 충분히 생각해보고, 축사 시설 같은 면에서도 어떤 시설을 지을 건지 많은 농장들을 방문해서 본받을 만한 점, 따라할 만한 점 뭐 이런 거를 캐치해가지고 축사를 지으셔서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